여러분, 오늘도 ootd 브이로그 영상 찍어볼 건데 그 전에 이렇게 블루선플라워라는 브랜드에서 제품 협찬해주셔가지고 이거 빨리 뜯어보고 피팅해보고, 이거 제품들은 제가 선택을 한 건데 이제 여름이니까 저는 여름에 나시 입는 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나시랑 저녁에 또 추우면 걸쳐줄 후드 집업 이렇게 좀 선택을 해봤어요. 이렇게 나시 두 개를 선택을 해봤는데 딱 이렇게 데일리로 입기 좋은 기본 나시 두 개입니다. 디자인은 똑같고 색깔만 다른 거예요. 지금 제가 이런 버뮤다 팬츠 입고 있는데 이거 나시랑 입어줘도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한번 피팅 해볼게요. 이렇게 흰색 라인 들어가 있고 살짝 보시면은 스프라이트. 몸에 좀 짱짱하게 달라붙는 느낌이에요. 예쁘다. 짠! 그레이 색깔도 너무너무 시원해 보이고 괜찮죠? 그리고 이제 저녁에는 또 쌀쌀하니까 가볍게 걸칠 수 있는 후드 집업 선택을 해봤는데 여기 브랜드는 보니까 되게 좀 데일리로 입기 좋은 의류들이 많더라고요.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이 많았어요. 이렇게 짠! 이거 너무 귀엽죠? 이 별무늬. 이게 화면에서는 살짝 카키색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좀 더 카키색에 연두색 느낌이 첨가된 그런 색이고 여기 별 문양 하고 밑에는 검정색으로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투웨이 지퍼네요. 어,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팔 부분에도 검은색 라인이 들어가 있고 이게 딱 과하지 않고 예쁜 크롭 기장이어가지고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잠그면 아 이거 근데 핏이 진짜 예쁘다. 여러분 오늘도 출근을 해봅시다. 오늘 이거 반팔티 입을 건데 이거는 큐리티 제품. 이게 반팔티가 이렇게 보면은 조금 무난무난한데 뭐가 특이하냐면 밑에 이렇게 좀 사선으로 커팅이 되어 있어요. 이게 좀 은은한 포인트. 그리고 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등 부분이 좀 깊게 파여져 있어가지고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착용하면 이런 느낌? 이게 생각보다 뒤에가 진짜 많이 파여졌어요. 약간 이렇게 좀 핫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이런 반팔티입니다. 저는 이런 반팔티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름에. 밑에는 깔끔하게 이거 부츠컷 청바지. 이렇게. 음, 벨트는 안 하는 게 낫겠다, 그쵸? 뭔가 너무 투머치인 것 같아.
음. 왜 자꾸 의식하고 있어?
아, 이거 이걸 찍게. 너무 귀여워. 세린 포즈 취해봐. 내가 이걸 찍어줄게. 이걸 찍어줄게. 오, 잘 나와. 얼굴 조금만 보여줘. 귀엽다.
웃기게 나왔어?
너무 배가 왜 이렇게 나왔지?
<laughs> 옷이 그렇게 나왔나 봐. 이 쑥 인절미 각도가 대박이야.
인절미 브라우니 어때?
어디 어디 어디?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아니 대박이다.
그치?
응. 오, 맛있겠다.
너무
진짜 이 개쩌는
그러니까
어디 거죠, 이 케이크는?
여기 심재요. 그냥 오늘 또 여기 올라오고 계산한 거 아니야? 너 옷 계산한 거 아니야?
큰 그림 그렸지.
큰 그림 그렸어?
응. 계산한 거야. 여기 와서 내가 이거를 먹을 생각을 하고 이 옷을 입은 거야.
아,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계산적일 수 있어?
여러분, 오늘도 출근을 해봅시다. 오늘은 이렇게 블랙 블랙으로 입을 건데 이거 치마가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요런 약간 좀 언발 스커트거든요. 좀 레이, 이렇게 레이스로 되어 있고 자세히 보면은 심지어 이게 고무줄로 되어 있는 거여가지고 엄청 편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바로 입어볼게요. 그리고 위에는 검정색 반팔티 입어줄게요. 이거 위아래 둘 다 스큅이라는 쇼핑몰에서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거 앞에 끈을 하나하나 다 묶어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그냥 위에서부터 신발끈 묶는 것처럼 엮어줬고, 뭔가 이거를 이렇게 위로 해가지고 위에다가 리본을 묶으면 더 예쁠 것 같긴 한데 지금 출근해야 돼가지고 일단 빨리 이렇게 묶을게요. 근데 이거 핏 예쁘다, 그쵸? 이렇게 좀 많이 넥이 파여져 있어가지고 여성스러운 느낌도 들고 면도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흘렁흘렁? 뭔가 매끈매끈한데 엄청 잘 늘어나는 재질이에요. 되게 편해요. 어, 그리고 양말. 이렇게 지금 넥이 좀 많이 파여져 있어가지고 목걸이를 이제 예쁜 거를 껴주면 완벽해질 것 같은데 제가 또 이렇게 쓰리타임즈에서 목걸이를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그 스탐의 그 열쇠 목걸이 좀 많이 차시잖아요. 그거 샀어요. 이렇게 하트 열쇠인데 이거 쓰리타임즈라고 로고도 박혀있고 귀엽죠? 착용하면은 요런 느낌. 음, 예쁜데요? 좀 데일리로 차기 좋을 것 같아요, 이 목걸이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길이 조절이 안 됩니다. 그래도 만족. 어. 이거 치마 예쁘지 않아?
오.
그치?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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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뜨거워. 음. 집은 좋겠지. 방도 하나 이제 더 생기고 평수도 커진단 말이야. 그리고 신축이니까 집은 나도 현장으로 보진 못하고 그냥 사진 찍어놓은 것만 봤는데 좋은데 그래도 내가 여기 수원에서 지내면서 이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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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뭐야 하고 있는 이런 일상 그런 게 이제 다 끝나는 거니까.
응, 응, 응.
그리고 나는 이제 좋은 집으로 가는 게 상관이 없어 사실.
그냥 지금도, 음, 음, 그렇네.
좀 있으면 이제 나와야 될 나이여가지고 분가해야 될 나이, 나이라서. 너는?
그래서, 뭐?
너는 언제?
음.
나도 그렇긴 한데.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주말이어가지고 놀러 나갈 건데 <clears throat> 오오티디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입을 반팔티는 이거 리유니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사실 이거는 보여드릴까 말까 좀 고민을 했던 게 이번 시즌 제품이 아니어가지고 이거를 지금 구할 수가 없거든요. 똑같은 거를. 그리고 또 한번 보여드렸던 적이 있긴 있어가지고 입지 말까 했는데 제 여름 최애 반팔티가 이거라서 그냥 입고 싶어서 입겠습니다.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이거를 제가 왜 좋아하냐면 디자인이 진짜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그냥 완전히 모든 것이 다 제 스타일. 컬러도 되게 고급진 브라운색이고 뒤에 이렇게 backless? 제가 backless 좋아한다고 누누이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backless 디자인이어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반팔티입니다. 리유니 거. 이렇게 뒤에 살짝 로고 들어가 있고 짠! 요렇게 엄청 크롭 기장에다가 뒤에 보시면 아주 핫한 이런 완전 backless예요. 완전 backless. 뒤에 일부러 이거 backless용 속옷을 받쳐서 입어줬습니다. 보여도 좀 괜찮은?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아무튼 바지가 지금 웃기니까 빨리 갈아입어볼게요. 음... 진짜 최종 이걸로 해주겠습니다, 벨트를.
이렇게 해주고 이거 쓰리타임즈 목걸이. 자, 그리고 가방은 이렇게 라케이트라는 브랜드에서 가방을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이거를 오늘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버 가방인데 너무 귀엽죠? 완전 미니백이에요. 음, 음, 어, 우와. 약간 이게 로고가 무광으로 되어 있네요. 짐은 딱 이 정도로 쿠션이랑 지갑이랑 저 세컨폰이랑 틴트랑 필요한 거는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가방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선곡이 너무 좋네.
이거 어텐션 아니야? 아닌가?
어텐션 맞아 맞아.
맞아?
어, 뉴진스.
맞네.
귀엽지, 베스트.
오.
음. 음. 예뻐.
응. 진짜. 세린이가 너무 자, 잘 소화하는 것 같아.
Switched it up, who's this? Blue the black, no jeans, so fresh, so clean.